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헤어진 후 들리는 상대의 이야기, 어떡하죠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사귈 때는 더없이 좋은 사람이지만 헤어지고 난 이후엔 남보다 더 못한 사이가 되어버리고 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헤어지고 난 후에 듣고 싶지 않아도 때때로 들려오는 헤어진 상대에 관한 이야기가 들리곤 하는데, 헤어진 상대의 이야기를 듣게 되면 더 괴로워진다거나 괜히 기분이 더 좋지 않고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헤어진 후 알고 싶지 않은 전 연인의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졌어요. 잘 지낸단 말에 오히려 마음이 아파요. 어떤 이들은 때때로 자신의 연인이 헤어지더라도 나를 떠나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만큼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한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상대가 나와 헤어진 후 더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진 않는데요. 그렇다 보니 상대의 좋은 소식이 오히려 내 가슴을 비수로 파고들기도 하는데요. 나는 이렇게 힘든데 그 사람은 마치 걸리적거리던 것이 사라진 것처럼 행복하게 지낸다면 참담하고 괴로운 기분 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헤어졌어요. 다른 사람이 생겼다는 사실이 슬퍼요. 헤어진 후에 가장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아마도 자신의 헤어진 연인에게 새로운 사람이 생겼다는 사실일 텐데요. 아무래도 그런 이야기를 듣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전혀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헤어졌다고 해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던 사람이 마음을 접고 누군가에게 그 마음을 쏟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아프기 때문입니다. 헤어졌어요. 우리의 시간을 부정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연애하면서 나와의 연애가 행복했던 기억이 전혀 없다고 한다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으신가요? 그동안 내가 해주었던 것들이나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했던 시간이 모두 수포가 된 것 같고 그동안의 시간이 무의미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되는데요. 그래도 서로가 사랑했던 시간이 있기에 그 시간만큼은 내가 그 사람에게 행복을 주었던 소중한 존재로 여겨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게 되기에 그 모든 시간을 부정하는 말은 듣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